우주라는 미지의 공간에서 인간의 의식은 언제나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지, 왜 이곳에 있는지, 그리고 이 세상에서 무엇을 성취해야 하는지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인간이란 존재는 어떤 이유로 창조되었으며 우리의 삶은 단지 물질적인 세계에서의 일시적인 경험일 뿐인지, 아니면 더 큰 목적과 의미를 담고 있는지 궁금해집니다. 모든 인간은 의식과 감정을 지니고 태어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존재하며 삶을 살아가면서 각자 나름의 목적을 찾으려 합니다. 누군가는 사랑을 통해, 누군가는 일을 통해, 또 누군가는 예술이나 창작을 통해 자신만의 의미를 발견하려 애씁니다. 그러나 그 근본적인 질문은 항상 우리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나는 왜 여기에 있는가? 이 세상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어렸을 때부터 자신의 존재 이유에 대해 호기심이 많았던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종종 우주를 관찰했습니다. 그 넓고 끝없는 밤하늘을 바라볼 때마다 그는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에 대해 의문을 품었습니다. 별들이 반짝이는 하늘 저편에는 누군가가 자신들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곤 했습니다. 그리고는 항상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나는 왜 이곳에 있는 걸까? 이 세상의 의미는 무엇일까? 그러나 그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저 막연한 의문과 불확실함만이 그를 감쌌습니다. 소년이 자라면서 그의 호기심은 점차 현실에 묻히기 시작했습니다. 학교를 다니고 직업을 갖고 결혼을 하고 자식을 키우면서 그는 더 이상 존재에 대한 질문을 품지 않았습니다. 삶은 그저 한 발짝씩 그를 앞으로 밀어내며 바쁜 일상 속에서 의미를 찾기 어려운 구조로 변해갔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더 이상 우주의 미스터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매일 먹고 살기 위한 생계의 부담 속에서 현실적인 문제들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상이 그를 하나의 부품처럼 맞춰갔고 그 자신 또한 스스로를 사회의 일원으로 받아들이며 삶을 이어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덧 그는 백발의 노인이 되었습니다. 노화와 함께 자연스럽게 죽음에 대한 생각이 찾아왔고 그의 머릿속에 잊혀졌던 질문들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그가 어린 시절 품고 있던 순수한 호기심이 다시금 그를 괴롭히기 시작한 것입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온 걸까? 나의 삶에는 진정한 의미가 있었을까? 내가 이곳에 존재하는 이유는 대체 무엇일까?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으려 했지만 그의 인생에서 이를 설명할 수 있는 경험이나 단서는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이룬 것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가족을 부양하고 직업에서 나름의 성취를 이뤘으며 나름대로 평범한 인생을 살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 모든 것이 허무하다는 느낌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무엇인가 더 근본적인 의미가 있을 것만 같은데 그 답을 찾을 수 없다는 무력감이 그를 짓눌렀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토록 찾고 싶어 했던 존재의 이유를 물질적인 성공이나 사회적인 성취 속에서 찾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삶을 돌아보면 단지 개인적인 만족이나 가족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대부분이었고 그 이상을 넘어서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내 삶이 끝나면? 이 모든 것이 끝난다면 나에게 남는 것은 무엇인가? 그는 그 질문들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 더욱 절실하게 스스로를 탐구하고 우주의 근원에 대해 사색했습니다. 노년의 그는 어렸을 때처럼 다시 하늘을 바라보며 우주 밖 어딘가에서 자신을 지켜보고 있을 존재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그 존재가 있다면 이제는 자신에게 답을 내려주길 간절히 바랐습니다. 그는 명상과 기도에 몰두하며 자신의 마음속 외침에 대한 응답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깊은 사색에 잠겨도 돌아오는 답변은 없었습니다. 그저 고요함만이 그를 에워쌌습니다. 그의 생은 점점 끝을 향해 가고 있었고 그와 함께 그의 갈증도 더 깊어져 갔습니다. 노인은 어느덧 자신의 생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느꼈습니다. 그의 몸은 쇠약해져 갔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퍼지는 공허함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살아온 세월의 무게는 그를 짓누르며 답을 찾으려는 의지를 시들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자신의 존재의 이유를 알고 싶다는 간절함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그는 집 앞 작은 언덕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저 멀리 별들이 반짝이는 하늘 저편을 바라보며 그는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내가 왜 여기에 있는 걸까? 나는 무엇을 위해 이곳에 왔는가? 그때 아주 희미한 빛이 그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어두운 밤하늘 속에서 갑자기 한 줄기 빛이 반짝였고 그 빛은 점차 강해지며 노인의 시야를 가득 채웠습니다. 빛은 마치 그를 향해 다가오는 듯했고 그는 잠시 그 광경에 압도되어 숨을 멈추었습니다. 빛은 점점 더 가까워지더니 결국 그의 앞에 멈추어 섰습니다. 그 빛 속에는 어떤 형태나 목소리도 없었지만 그 존재는 마치 노인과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노인은 갑작스런 현상에 놀랐지만 오히려 마음 한구석에서는 오래 기다려왔던 순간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빛은 그가 기대했던 명확한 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빛 속에서 느껴지는 것은 평온함과 고요함, 그리고 무언가 더 큰 것에 대한 막연한 느낌뿐이었습니다. 노인은 그 순간 자신이 일생 동안 찾아 헤맸던 답이 사실은 이 고요함 속에 있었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단순한 말이나 이론으로 그 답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빛 속에서 느껴지는 감각에 몸을 맡기며 모든 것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가 그렇게 결심한 순간 빛은 점차 희미해지기 시작했고 마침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노인은 이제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찾던 모든 질문의 답이 그 안에 담겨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답은 단순히 하나의 문장이나 설명이 아니었고 그가 삶 속에서 끊임없이 추구해왔던 과정 그 자체였습니다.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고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그는 비로소 이해했습니다. 그날 밤 노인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오랜 시간 동안 느끼지 못했던 평온한 미소가 서려 있었습니다. 그가 남긴 마지막 흔적은 그가 찾던 답을 스스로 발견했음을 증명하는 듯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노인의 집 앞 언덕 위에는 그가 앉아있던 자리에 작은 빛의 흔적이 남아있었습니다. 누구도 그 빛이 무엇이었는지 설명할 수 없었지만 사람들은 그곳을 지나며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그 빛은 마치 누군가를 안내하는 것처럼 그 자리에 오랫동안 머물렀습니다. 이처럼 인간이 가진 존재의 이유에 대한 갈망은 언제나 끝없이 반복됩니다. 우리는 물질 세계에서의 성공을 목표로 살아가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 내면의 목소리는 결코 잦아들지 않습니다. 모든 인간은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공허감을 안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이 일시적인 것일 뿐이라는 사실과 관련이 있습니다. 죽음이라는 궁극적인 종착점 앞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이곳에 왔는가? 우리가 선택하는 삶의 길은 저마다 다르지만 이 질문은 모든 인간의 공통된 고민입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은 개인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사랑과 가족을 통해, 또 다른 이는 창조적 작업이나 개인적인 성취를 통해 그 답을 찾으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근본적인 해답이 될 수 있을지는 불확실합니다. 물질 세계에서의 성공과 행복은 우리의 일시적인 상태를 만족시킬 수 있지만 그것이 우리가 태어난 이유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겪는 모든 경험과 감정, 선택들이 결국 우주를 더 풍성하게 만들고 진화시키는 하나의 과정일지 모릅니다. 우리의 삶이 거대한 우주적 실험의 일부일 수 있으며 그 속에서 우리는 각자 나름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삶을 살며 각자 다양한 선택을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우주의 일부로 기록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삶의 끝에서 우리가 내리는 결론은 매우 개인적이고 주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론이 무엇이든 중요한 것은 우리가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 그 자체일 것입니다. 인간은 우주라는 거대한 미스터리 속에서 끊임없이 자신의 존재 의미를 찾으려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점차 자신을 이해하고 더 큰 그림 속에서의 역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풀어가야 할 우주적 질문일지도 모릅니다. 삶의 본질을 탐구하는 질문들은 단순한 철학적 사고에 그치지 않고 우리의 일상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어릴 적 하늘을 보며 우주의 끝은 어디인지, 죽음 이후의 세계는 어떤 모습일지 상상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러한 질문들은 점차 희미해지거나 때로는 생활 속의 여러 문제들로 인해 관심 밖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라는 존재는 근본적으로 그러한 질문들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우리는 결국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 그 질문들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됩니다. 어렸을 때는 세상이 마냥 신비롭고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작은 것 하나도 경이로웠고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나 별빛에 반짝이는 밤하늘 모두가 탐구할 가치가 있는 대상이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우주와 자연에 대한 순수한 호기심을 느꼈고 그 미지의 영역을 파헤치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히곤 했습니다. 이러한 어린 시절의 질문들은 사실 인간의 본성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자신의 기원을 알고 싶어하고 자신이 속한 세상과 우주의 원리에 대해 이해하려 합니다. 하지만 성인이 되면 우리는 점점 더 복잡한 사회적 구조 속에 휘말리게 됩니다. 돈을 벌고 직업을 갖고 가정을 이루며 더 나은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는 자신이 세상의 작은 톱니바퀴가 되어가고 있음을 느낍니다. 자신의 삶에 대한 질문보다는 눈앞의 현실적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쏟게 됩니다. 물질적 안정과 사회적 지위를 얻는 것이 마치 삶의 궁극적인 목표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현실적인 목표들이 채워진 후에도 우리 내면에는 여전히 공허함이 남습니다. 돈, 성공, 그리고 사회적 지위는 일시적인 만족을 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만으로는 삶의 본질적인 의미를 찾아낼 수 없습니다. 인간은 단지 물질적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스스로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과 사고 그리고 무형의 의식은 물질 세계와는 다른 차원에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어느 순간 사람들은 다시금 존재의 본질에 대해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사회적으로 성공을 거두고 가정도 이루고 나름대로 만족스러운 삶을 살았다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노년이 되어 문득 자신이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지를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기 위해 다시 어린 시절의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인생의 긴 여정을 돌아보면 우리는 크고 작은 순간들 속에서 다양한 선택을 해왔습니다. 그 선택들은 우리의 삶을 이끌어왔고 우리는 그 과정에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성장해왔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선택들이 단순히 개인적인 만족이나 성공을 위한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너머에 더 큰 의미가 숨어 있었을까요? 우리가 우주의 일부분으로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는 분명하지 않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각자의 길을 찾아갑니다.
삶이란 끝없는 선택과 탐구의 여정이며 그 여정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더 나아가 세상과 우주 속에서의 자리를 찾아갑니다. 이러한 과정은 종종 불확실하고 고통스럽지만 그 속에서 비로소 존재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